건축계획 일. 레드번 계획에서 슈퍼블록을 구성함으로써 얻어질 수 있는 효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커뮤니티 시설의 중심 배치로 간선도로변의 활성화가 가능. 이. 고층 밀집형 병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병원의 확장 등 성장 변화에 대한 대응이 용이하다. 삼. 주택의 부엌에서 작업 과정을 고려한 작업대의 배치 순서로 가장 알맞은 것은 사 번 냉장고, 싱크대, 조리대, 레인지. 사. 다음의 건축물 중 주심포식 건축 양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번 서광사 응진전. 오. 엘리베이터 배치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엘리베이터 홀은 엘리베이터 정원 합계의 십 퍼센트 정도를 수용할 수 있도록 한다. 육. 전통 주거 건축 중 부엌, 방, 대청, 방의 순으로 배열되는 일자형 평면을 가진 민가형은 일 번 남부지방형. 칠. 공장의 지붕 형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솟음지붕은 채광, 환기에 적합한 방법이다. 팔. 공동주택의 평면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계단실형은 통행부 면적이 커서 대지의 이용률이 높다. 구. 쇼핑센터의 몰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전문점과 핵상점의 주출입구는 몰에 면하도록 한다. 십. 극장의 평면형 중 아레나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가까운 거리에서 관람하면서 가장 많은 관객을 수용할 수 있다. 십일. 극장의 객석 계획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좌석을 엇갈리게 배열 stagger seats하는 방법은 객석의 바닥 구배가 완만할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통로 폭이 좁아지는 단점이 있다. 십이. 국지도로의 유형 중 쿨데삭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주택 배면에 보행자 전용 도로가 설치되어야 효과적이다. 십삼. 상점 내에서 조명에 의한 반사 글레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평활하고 광택이 있는 반사면을 사용한다. 십사. 미술관 전시공간의 순회 형식 중 갤러리 및 코리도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복도의 일부를 전시장으로 사용할 수 있다. 십오. 다음 중 초등학교 저학년에 대해 가장 권장할 만한 학교 운영 방식은 삼 번 종합교실형. 십육. 리조트 호텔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 번 부두 호텔. 십칠. 사무소 건축에서 코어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코어 내에서 화장실은 외래자에게 잘 알려질 수 없는 곳에 위치시킨다. 십팔. 탑상형 공동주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각 세대의 거주 조건이나 환경이 균등하다. 십구. 도서관의 출납 시스템 중 자유개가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보통 이실형이고 오만 권 이상의 서적 보관과 열람에 적당하다. 이십. 그리스 건축의 오더 중 Doric order의 구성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volute. 건축 시공 이십일. 수밀 콘크리트 시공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불가피하게 이어치기 할 경우 이어치기 면의 laitence를 제거하고 빈배합 콘크리트를 사용한다. 이십이. 목조 지붕틀 구조에 있어서 모서리 기둥과 층돌이 맞춤에 사용되는 철물은 사 번 기역자쇠.
이십삼. 시멘트 이백 포를 사용하여 배합비가 일 대 삼 대 육의 콘크리트를 비변했을 때의 전체 콘크리트의 량은 단 물시멘트비는 육십 퍼센트이고 시멘트 일 포대는 사십 킬로그램이다. 이 번 삼십육 점 삼육 세제곱미터. 이십사. 다음 중 건설공사 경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일 번 외주 제작비. 이십오. 표준관입시험에서 상대 밀도의 정도가 중간 미디엄에 해당될 때의 사질 지반의 N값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십에서 삼십. 이십육. 에이엘씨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절건 상태에서의 비중이 영 점 칠오에서 일 정도이다. 이십칠. 슬래브에서 사변 고정인 경우 철근 배근을 가장 많이 하여야 하는 부분은 이 번 단면 방향의 주열대. 이십팔. 도막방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우레 아수직의 도막방수제를 스프레이 시공할 경우 바탕면과 이백 밀리미터 이하로 간격을 유지하도록 한다. 이십구. 공사착공 전에 건축물의 형태에 맞춰 줄을 띄우거나 석회 등으로 선을 그어 건축물의 건설 위치를 표시하는 것으로 도로 및 인접 건축물과의 관계, 건축물의 건축으로 인한 재해 및 안전대책 점검과 관련이 있는 것은 일 번 줄쳐보기. 삼십. 다음 중 큐씨 활동의 도구가 아닌 것은 사 번 기능계통도. 삼십일. 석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안산암은 강도가 작고 내화적이지 않으나 색조가 균일하며 가공도 용이하다. 삼십이. 무슨 골재를 사용하는 콘크리트의 배합 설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모래는 강자갈 콘크리트의 경우보다 적게 사용한다. 삼십삼. 석고 플라스터 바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실내 온도가 십 도씨 이하일 때는 공사를 중단한다. 삼십사. 철골 공사에 사용되는 공구가 아닌 것은 사 번 separator. 삼십오. 모든 석재와 콘크리트가 잘 부착되도록 쌓고 콘크리트가 앞면 접촉부까지 채워지도록 다지는 돌쌓기 방법은 이 번 찰쌓기. 삼십육. 일반 콘크리트에서 굳지 않은 콘크리트 중에 전 염소이온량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단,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 기준 삼 번 영 점 삼영 킬로그램 세제곱미터. 삼십칠. 다음 중 공사 진행의 일반적인 순서로 옳은 것은 이 번 공사 착공 준비, 가설공사, 토공사, 지정 및 기초공사, 구조체 공사. 삼십팔. 다음 중 녹막이 칠에 사용하는 도료가 아닌 것은 이 번 크레오소트유. 삼십구. 공사원가 구성 요소의 하나인 직접 공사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번 일반 관리비. 사십. 콘크리트 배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닌 것은 삼 번 철근의 품질. 건축구조 사십일. 다음 그림과 같이 용접을 할 때 용접의 목두께 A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삼 번 A는 영 점 칠 에스 원. 사십이. 그림과 같은 정정구조의 씨디 부재에서 C, D점의 휜 모멘트 값 중 옳은 것은 일 번 C 영 케이엔엠, D 십육 케이엔엠. 사십삼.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기둥에서 띠철근의 최대 간격은 단, 주근은 디 이십이, 띠철근은 디 십, 이 번 삼백오십이 밀리미터. 사십사. 그림과 같은 양단 고정보의 단부 휜 모멘트는 이 번 마이너스 십이 분의 더블유엘 이승 마이너스 팔 분의 피엘. 사십오. 다음 캔틸레버보의 자유단의 처짐각은 단, 탄성계수 이, 단면 이 차 모멘트 I, 사 번 팔 아이분의 피엘 이승.
사십육. 다음 그림과 같은 휨 모멘트도를 통해 구조물에 작용하는 수평하중 P를 구하면 삼 번 사 케이엔. 사십칠. 그림과 같은 단면의 X축에 대한 단면계수 값으로서 옳은 것은 일 번 일 점 이칠팔 곱하기 십의 육 제곱 세제곱밀리미터. 사십팔. 인장을 받는 이형 철근의 정착길이 엘디는 기본 정착길이 엘디비의 보정계수를 곱하여 구한다. 이 보정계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단 케이씨아이 이천십이 기준 일 번 철근 배치 위치계수 A 상부 철근일 경우 일 점 오이고 기타 철근일 경우 일 점 영이다. 사십구. 그림과 같은 구조물의 부정정 차수는 이 번 이 차 부정정. 오십. 반티형보의 유효폭으로 옳은 것은 단 보경간은 육 미터, 일 번 팔백 밀리미터. 오십일. 직사각형 단면의 탄성탄 면계수에 대한 소성단면 계수의 비는 삼 번 일 점 오영. 오십이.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포화사질토가 비배수 상태에서 급속한 제하를 받게 되면 과잉 간극수압의 발생과 동시에 유효 응력이 감소하며 이로 인해 전단 저항이 크게 감소하는 현상. 이 번 액상화. 오십삼. 부재의 이아이가 일정하고 양단의 지지 상태가 그림과 같은 경우 A기둥의 탄성좌굴 하중은 B기둥의 탄성좌굴 하중의 몇 배인가? 일 번 사 배. 오십사. 파단선 A B F C D의 인장재 순단 면적은 단 볼트 구멍지름 D는 이십이 밀리미터, 인장재 두께는 육 밀리미터, 일 번 천백육십사 제곱밀리미터. 오십오. 지진의 진도 intensity와 규모 magnitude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규모는 지반의 운동 정도를 평가하나 정밀하지는 않다. 오십육. 강도 설계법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설계 시 고려해야 하는 하중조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D는 고정하중, F는 유체압 및 유기 내용물 하중, L은 활하중, W는 풍하중, E는 지진하중, S는 적설하중, 사 번 U는 일 점 사 디 일 점 삼 엘 일 점 육 에스. 오십칠. 강구조의 볼트 접합에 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볼트 중심 사이의 간격을 게이지 라인이라고 한다. 오십팔. 다음 그림과 같은 부재의 최대 휨응력은 약 얼마인가? 단, 부재의 자중은 무시한다. 사 번 사 점 오 엠피어. 오십구. 지진력 저항 시스템 중 다음 각 구조 시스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이중골 조방식 횡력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부담하는 전단벽이 연성 모멘트 골조와 조화되어 있는 구조 방식. 육십. 그림은 연직하중을 받는 철근 콘크리트의 보의 균열 상태를 표시한 것이다. 전단력에 의해서 생기는 대표적인 균열의 형태로 옳은 것은 삼 번 그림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균열. 건축설비 육십일. 조명설비에서 연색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평균 연색평가수라가 영에 가까울수록 연색성이 좋다. 육십이. 습공기의 건고온도와 습구온도를 알 때 습공기 선도를 사용하여 구할 수 있는 상태값이 아닌 것은 삼 번 기류속도. 육십삼. 피뢰설비에서 수뢰부 시스템의 보호범위 산정 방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축점조도법. 육십사. 천이백형 에스컬레이터의 공칭 수송 능력은 사 번 구천이 에이치. 육십오. 물의 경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물의 경도는 물속에 녹아있는 칼슘, 마그네슘 등의 염류의 양을 탄산 마그네슘의 농도로 환산하여 나타낸 것이다.
육십육. 흡수식 냉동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열에너지가 아닌 기계적 에너지에 의해 냉동 효과를 얻는다. 육십칠. 오수정화조로 유입되는 오수의 비오디 농도가 백오십 피피엠이고 방류수의 비오디 농도가 육십 피피엠일 때 이 정화조의 비오디 제거율은 이 번 육십 퍼센트. 육십팔. 길이가 이십 미터인 동관으로 된 급탕 수평주관의 급탕이 공급되어 관의 온도가 십 도씨에서 육십 도씨로 온도가 상승된 경우 동관의 팽창량은 단, 동관의 선팽창 계수는 일 점 칠일 곱하기 십 마이너스 오, 삼 번 십칠 점 일 밀리미터. 육십구. 냉방부하의 종류 중 현열만을 포함하고 있는 것은 이 번 유리로부터의 취득 열량. 칠십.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배선공사 방식은 열적 영향이나 기계적 외상을 받기 쉬운 곳이 아니면 금속 배관과 같이 광범위하게 사용 가능하다. 관자체가 절연체이므로 감전의 우려가 없으며 시공이 쉬운 게 장점이다. 삼 번 합성수지관공사. 칠십일. 가스의 연소성을 나타내는 것은 삼 번 웨버지수. 칠십이. 중앙식 급탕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급탕개소마다 가열기의 설치 스페이스가 필요하다. 칠십삼. 덕트의 분기부에 설치하여 풍량 조절용으로 사용되는 댐퍼는 일 번 스플릿 댐퍼. 칠십사. 소방시설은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소화용수설비, 소화활동설비로 구분할 수 있다. 다음 중 소화활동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제연설비. 칠십오. 건고온도 이십육 도씨인 실내 공기 팔천 세제곱미터 H와 건고온도 삼십이 도씨인 외부 공기 이천 세제곱미터 H를 단열 혼합하였을 때 혼합공기의 건고온도는 일 번 이십칠 점 이 도씨. 칠십육. 엘리베이터의 기계실에 있는 주요 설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완충기. 칠십칠. 다음 설명에 알맞은 통기관의 종류는 한 개의 트랩을 위해 트랩 하류에서 추출하여 그 기구보다 윗부분에서 통기계통에 접속하거나 또는 대기 중에 개구하도록 설치한 통기관을 말한다. 사 번 각개통기관. 칠십팔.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전동기의 종류는 회전자계를 만드는 여자전류가 전원측으로부터 흐르는 관계로 역률이 나쁘다는 결점이 있다. 구조와 취급이 간단하여 건축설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된다. 삼 번 유도전동기. 칠십구. 건축물 등에서 항공기의 추돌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각종의 안전등화를 무엇이라 하는가? 사 번 항공장애 표시 등. 팔십. 다음과 같은 벽체의 열관류율은 이 번 약 일 점 영오 더블유 제곱미터 K. 건축관계법규 팔십일. 준주거지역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건축물은 일 번 위락시설. 팔십이. 범죄 예방 기준에 따라 건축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숙박시설 중 일반 숙박시설. 팔십삼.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광장공원 녹지 유원지 공공공지가 속하는 기반시설은 이 번 공간시설. 팔십사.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를 내화구조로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공장의 용도로 쓰는 건축물로서 그 용도로 쓰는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인 건축물. 팔십오. 다음 중 특별 건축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사업구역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도로법에 따른 접도구역.
팔십육. 다음은 건축법상 리모델링에 대비한 특례 등에 관한 내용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리모델링이 쉬운 구조의 공동주택의 건축을 촉진하기 위하여 공동주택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구조로 하여 건축허가를 신청하면 제오십육 조, 제육십 조 및 제육십일 조에 따른 기준을 괄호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비율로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 이 번 백분의 백이십. 팔십칠. 건축물의 건축주가 착공신고를 할 때 해당 건축물의 설계자로부터 받은 구조안전의 확인 서류를 허가권자에게 제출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허가 대상 건축물인 경우 일 번 높이가 십일 미터 이상인 건축물. 팔십팔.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공연장의 개별 관람석에 다음과 같이 출구를 설치하였을 경우 옳은 것은 단 개별 관람석의 바닥 면적은 구백 제곱미터이다. 이 번 각 출구의 유효 너비를 이 점 사 미터로 하였다. 팔십구. 육 층 이상의 거실 면적 합계가 구천 제곱미터인 층수가 십 층인 업무시설에 설치하여야 하는 승용 승강기의 최소 대수는 단 팔 인승 승강기의 경우 삼 번 사 대. 구십. 상업지역에서 건축물에 설치하는 냉방시설 및 환기시설의 배기구는 도로면으로부터 최소 얼마 이상의 높이에 설치하여야 하는가? 이 번 이 미터. 구십일. 다음 중 신고 대상에 속하는 용도 변경은 이 번 근린생활시설군에서 주거 업무시설군으로 용도 변경. 구십이. 노외 주차장인 주차 전용 건축물의 건폐율, 용적률, 대지면적의 최소한도 및 높이 제한에 관한 기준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높이 제한 대지가 너비 십이 미터 미만의 도로에 접하는 경우 건축물의 각 부분의 높이는 그 부분으로부터 대지에 접한 도로의 반대쪽 경계선까지의 수평거리의 사 배. 구십삼. 다음 중 건축물 관련 건축 기준에 허용되는 오차의 범위 퍼센트가 가장 큰 것은 사 번 바닥판 두께. 구십사. 학교시설 공용시설항만 또는 공항의 보호, 업무 기능의 효율화, 항공기의 안전운항 등을 위하여 필요한 용도지구는 사 번 시설보호지구. 구십오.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 변경 후 용도의 주차대수와 변경 전 용도의 주차대수의 차이에 해당하는 부설주차장을 추가로 확보하지 아니하고 용도를 변경할 수 있는 경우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단 사용 승인 후 오 년이 지난 연면적 천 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의 용도를 변경하는 경우, 삼 번 다세대 주택의 용도로 변경하는 경우. 구십육. 면적의 산정 방법 중 건축물의 외벽 외벽이 없는 경우에는 외곽 부분의 기둥의 중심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수평투영 면적으로 하는 것은 삼 번 건축 면적. 구십칠. 출입구의 개소에 관계없이 노외 주차장의 차로의 너비를 최소 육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 주차 형식은 단 이륜자동차 전용 외의 노외 주차장의 경우 이 번 직각주차. 구십팔. 다음 중 바닥 면적에 산입되는 것은 이 번 다세대 주택의 편복도. 구십구. 건축법령상 공동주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번 다가구주택. 백. 주거지역 중 단독주택 중심의 양호한 주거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지정하는 지역은 일 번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